우리 동료한 옛 동료. 우리 종호 근황 좀 자주 묻고 그래요.
그때 강릉까지 오셨어요, 형님.
아, 내가 봤잖아 또.
오셔가지고
아, 또 우는 것도 김종호 또 그 감동의 눈물 또 감동의. 어? 그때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 막 우는데 내가 짠하더라.
강릉 와서 울보 됐네. 울보 됐어. 안 도네, 하민이.
그만 쳐. 왜 이렇게 많이 쳐? 시합 줘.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애들이 요즘에 늦게 풀려요.
아, 그래? 슬로우 스타트 애들 다? 스윙 1000개씩 한다니까 뭐 몸이 늦게 풀리지.
진짜 우리 애들 1000개 하고 이제 게임 들어가야 돼.
예.
1000개 했지? 네. 새벽에 일어나서. 네. 이런 건 거짓말 잘하네.
<laughs> 김종호 거짓말 좀 잘했어.
예, 약 팔죠, 약 팔.
약을 너무 팔아버리니까 막. 야, 아마추어 코치님들 약을 너무 팔아버려서 못 믿겠어.
믿으셔야 돼, 형님. 믿어주세요.
코치 영상 올라간 거 보셨어요? 영상 올라간 거 보셨어요?
맞죠. 보고 또 한 번 울었죠.
<laughs> 아니 근데 뭐 나는 보고만 있어도 눈물 나더라. 그때가 재밌었으니까. 예, 그립지.
재밌었지. 일단 여기 톨게이트 빠질 때부터 좀 느낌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옛날에 뭐 살던 집도 보고 또 여기 딱 입구에 딱 도착하는데 뭐 사진도 보이고 그라운드에서 뛰었던 그냥 그대로 보존이 돼 있어가지고 아직도 그 선수 시절 때 그 느낌이 아직 살아 있거든요. 옛 생각도 좀 많이 나고 또 지도자로서 우리 선수들이 또 이쪽에서 또 시합을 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지도를 좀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방향으로 생각하고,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약간 좀 뭔가 울컥한 것도 있고 기분도 좋고 또 애들이 또 많이 물어보고요. 또 마산구장에 대해서, NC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고, 보고 나니까 그 영상을 보니까 또 그 편집을 잘해주셔서 그런지 그 영상을 보니까 또 더 울겠더라고요 또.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영훈 형이랑 뭐 석훈이랑 뭐 여러 사람들이 연락 와가지고 그거 보면서 진짜 뭐 다들 막 눈가가 막 촉촉해졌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요즘에 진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애들 지도하고 눈 감을 때까지 계속 지도만 하고 있습니다. 계속. 뭐 훈련 양도 되게 많고요, 저희 학교가. 그리고 애들도 그렇게 잘 따라와 주고 있고, 몸은 힘든데 그래도 성적이 나고 이렇게 하는 그런 기쁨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하고 그렇게 야구만 하고 열심히 지도하고 있습니다. 일단 코치님들이, 감독님도 그렇고 코치님들도 그렇고 워낙에 유명하신 코치님들이 계시니까 또 애들도 그만큼 야구에만 전념할 수 있게 그렇게 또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학교에서. 일단 저희는 프로에 많이 보낼 수 있게 그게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새내기들 이제 꿈나무들 많이 육성하는 쪽에서 그렇게 지도하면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뭐 팬들 앞에 서가지고 직접 인사 한번 드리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뭐 그런 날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애들 지도하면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